안녕하십니까? 생애의 빛 5분 산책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우리를 살게 하는 생명의 법칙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생명을 주고 유지시키는 법칙은 바로 주는 법칙입니다. 베푸는 법칙입니다. 이기심은 모든 죄악의 뿌리죠. 죄와 질병은 바로 원인과 그 결과인 것입니다. 이기적으로 살 때 병이 오는 것입니다. 많은 환자들에게 있어서 병이 낫지 않는 가장 큰 문제는 자기 자신에게 주의를 집중시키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남을 위해서 살 때 생명이 보존된다는 사실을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주기 위하여 살 때 생명의 활력이 생깁니다. 남에게 동정을 구하는 대신에 남을 동정할 때에 치료가 생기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남에게 친절을 베풀어 줄 때 내 몸에 치료가 생깁니다. 내가 옳은 일을 하고 있다는 생각은 우리에게 힘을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연계를 좀 보십시오. 모두들 서로 서로에게 주고 있지 않습니까? 나무와 식물들은 자기를 위하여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른 이들에게 주기 위하여 열매를 맺지 않습니까? 태양은 무한한 에너지를 공급해주고 기쁨을 주기 위해서 존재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다는 모든 강에서 흘러 들어오는 물들을 받아들이지만 다시 남들에게 나누어 주기 위해서 받는 것입니다. 그 물들이 수증기가 되어서 올라가 비를 이루어 다시 땅으로 내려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식물들과 곡식들을 자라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속에 있는 모든 기관들은 서로를 돕기 위해서 존재하지 않습니까? 생명의 법칙은 바로 주는 것입니다. 남에게 나누어 주고 베푸는 것이 바로 생명의 유지의 법칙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과 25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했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그랬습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의 법칙이죠. 생명의 법칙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으로만 삽니다. 돈도 명예도 자기가 독차지해야 속이 시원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중심이 되어 인정받지 못하면 불만을 가지고 속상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자연계의 적은 것들을 좀 보십시오. 즉 작은 시내들이나 강물들은 조용히 흐르면서 남에게 아무런 인정을 받지 못할지라도 옆에 있는 풀들에게 생명의 근원을 제공해 주면서 흘러가도 아무 불평이 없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창조받은 목적만 이루어지면 되기 때문에 오늘도 조용히 그들은 흐르고 있습니다. 불평하지 않고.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세상에서 성공하지 못했다는 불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진정한 성공은 남에게 베풀어 주고 봉사하는 일을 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성공인 것을 여러분께서 아십니까? 그렇지 않는 사람들을, 즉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남들을 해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더욱 풍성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희생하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앞으로 영원히 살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기적인 사람들은 영원히 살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남을 해치는 사람들이니까. 남들에게 주는 것이 영생을 유지하는 법칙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의 생애를 잘 알고 계십니까? 성경을 연구하십시오. 오, 저에게 전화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성경 연구 과목을 받아서 예수님을 이해하십시오. 성경을 깊이 연구하십시오. 저희 전화번호 아시죠? 877-704-1004 1004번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깊이 연구하십시오. 아무리 바빠도 주의 말씀을 더 먼저 연구하십시오. 그래야 삽니다. 제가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